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명한 가을 하늘처럼 시청자 여러분의 삶 속에도 희망이 한층 커지길 바라며 땅끝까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케이지비 한국복음방송 뉴스 전해드립니다. 광주 장로 찬양단 정기 연주회가 지난 사일 광주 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란 목적으로 창단한 광주 장로 찬양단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음악을 통한 선교 활동과 사회봉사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정기 연주회는 합창, 중창, 가족 합창으로 선보였으며 이 세상 험하고 저 천국은 나의 집, 이제야 돌아봅니다, 기쁨으로 노래하라 등으로 관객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주회를 준비한 정소지 단장은 단원 모두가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일에 마음과 뜻을 모아 함께 찬양할 수 있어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광주 장로 찬양단은 천구백구십이 년 창단되어 섬기는 자로 택함받은 자로 사명을 다하고 교회의 하나됨과 찬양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선교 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광주 지역사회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광주 산성교회는 지난 시월 이십칠일 에벤에셀 앙상블을 초청해 찬양 예배를 드렸습니다. 에벤에셀 앙상블은 믿음의 신앙인들이 뜻을 모아 팀을 이루어 작은 교회와 병원, 요양원, 복지시설, 소외된 오지마을 등 삶의 현장을 직접 찾아가 클래식, 복음성가, 재즈, 성악, 국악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 공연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에벤에셀 앙상블 조경민 안수 집사는 예배를 통해서 잠자던 영혼이 깨어나 호흡 있는 자마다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축복해 주시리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광주 산성교회 전영권 담임 목사와 성도들은 삼십구 년의 역사 속에 성령 충만함으로 사랑하는 교회란 주제로 삶의 한숨과 시름이 사라지고 기쁨과 행복이 시작되는 교회로 부흥 성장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세덕 장로는 오늘 찬양 집회를 통해 은혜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주님의 강함이 나타나길 소망한다며 이 땅에서 하나, 하늘문을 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길 바란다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산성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찬양으로.
전영권 산성교회 목사는 삼십구 년의 역사 속에 이 지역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회복되어 우리가 세상 가운데 증거할 때 세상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찬양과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주의 전에 나와서 찬양을 통하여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에벤에셀 앙상블 팀, 저들이 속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회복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를 해서 이 세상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기를 저희가 원하고 있습니다.
예장통합 광주노회 제삼십사 기 가을 정기노회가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란 주제로 지난 오일 광주 서림교회 수완예배당에서 개최되어 이명섭 목사가 선출되었습니다.
제삼십사 회기 가을 정기노회에서는 입후보자로 목사 부노회장의 기호 일 박수일 목사, 기호 이 김현규 목사, 장로 부노회장 유기식 장로가 후보로 등록해 투표 결과 목사 부노회장의 박수일 목사와 장로 부노회장에는 유기식 장로가 선출되었습니다. 가을 정기노회에서 삼십삼 회기 노회장 최봉윤 장로는 퇴임 인사에서 광주 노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와 협력해 주신 노회원에게 감사드린다며 영적, 육적으로 어려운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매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믿는다며 감사의 뜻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제삼십사 회기 노회장으로 취임한 이명섭 목사는 취임 인사에서 광주 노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말씀으로 자신부터 성찰하는 기회로 삼아 말씀으로 돌아가 혁신과 개혁으로 맡은 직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주빌리 통일구국기도회가 주최한 통일선교 심포지엄이 지난 시월 이십구일 오후 봉선중앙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복음적 통일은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믿음을 고백하며 교단과 교파를 초월하여 통일 선교 단체들과 지역 단체들이 연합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심포지엄에는 김병로 교수, 이문식 목사, 마민호 교수가 강사로 나서 통일선교 한국교회의 미래를 말하다란 주제로 특강을 했습니다.
이미 통일 분야에서는 전문가라고 많이 알려지신 교수님이십니다.
김병로 교수는 선교가 통일이라며 이 시대의 한국교회가 사회적으로 비판의 소리도 들리지만 통일 과정에서 한국교회가 부흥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바라보는 것이 많이 좋은 강의가 진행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 삼십 분
주빌리 통일구국회 김효미 목사는 한국교회의 제자훈련은 교회의 본질이며 생명을 걸고 주님을 따르는 자를 세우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장통합 전남, 광주, 광주동, 남원노회가 연합하여 지난 시월 이십칠일 임실에 위치한 삼십오 사단 충경교회를 방문하여 훈련병 위문 찬양 예배를 드렸습니다. 광주 동노회를 비롯하여 삼 개 노회 남성교회 연합회가 기도로 준비하여 더욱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충경교회 이산호 목사는 장병들을 위해 먼 곳까지 방문해 주신 교회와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린다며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이날 찬양 예배는 가수 조경민, 정혜린, 이경수, 김정선이 출연하여 찬양하며 장병들은 군인의 패기와 열정으로 열기를 뿜어내며 경배를 드렸습니다. 박래헌 장로는 꾸준히 군 선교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며 대한민국의 군 복음화를 위해 적은 부분이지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한다고 하였습니다.
박찬환 전국 남선교회 회장은 훈련병의 늠름한 모습을 보니 대한민국의 미래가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박찬환 장로의 말입니다.
우리는 피땀 흘려 대한민국을 지키신 선진들을 생각하면서 더욱더 확고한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복음 통일로 대한민국이 통일되도록 우리 모두는 힘찬 기도 속에서 여러분이 십자가 군병되어서 대한민국을 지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대장통합교회학교 영유아부 서부지역협의회가 주관하는 영유아 교사 강습회가 지난 시월 이십육일 광주 신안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서부지역협의회장 이성래 권사는 교회학교 교사는 세상에서 가르쳐주지 못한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잘 가르침으로 세상 아이들과는 구별되게 자라도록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교육자원부장 한마음교회 김갑수 목사는 열심과 헌신으로 한 영혼을 위해 아낌없이 섬기는 교사들의 헌신에 감사드린다고 하였습니다. 이날 여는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신안교회 우수명 목사는 소확행의 삼 요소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번 교사 강습회는 이런 교사가 됩시다란 주제로 소망교회 최정원 목사가 말씀을 전하고 이리 신광교회 김미영 권사가 예수님은 우리를 기다렸어요 란 제목으로 뮤지컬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교사 강습회를 준비한 서부지역 협의회장 이성래 권사의 말입니다.
교사 선생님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이들을 위하여서 항상 기도하고 교회에서도 솔선수범하며 모범을 보여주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실 줄 믿습니다. 참으로 열악한 가운데서도 봉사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하는 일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광주 삼일오 의거 육십 주년 기념포럼이 지난 일일 광주 사일구 민주혁명 기념관에서 있었습니다. 광주 삼일오 의거 선양회가 주관한 기념포럼은 사일구 민주혁명의 시원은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낮 열두 시 사십오 분 광주 금남로에서 민주주의 장송 시위에서 출발되었다는 진실한 역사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그날의 시위 주역 동지들이 합심하여 포럼을 가졌습니다. 장길만 사무총장은 경과보고에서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광주 금남로에서 자유당의 엄청난 불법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에 광주 시민 천이백여 명의 동지들이 적극적인 항거로 민주혁명의 근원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열두 시 사십오 분 광주광역시 금남로 곧 민주주의 장송 시위는 당시 자유당의 엄청난 불법 부정선거에 대한 우리 동지의 주역들의 선도로 광주시민 천이백여 명들의 적극적인 항거였으며 사일구 혁명의 시원이 되었다. 이
이용섭 광주시장은 광주의 역사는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 학생 독립운동 정신을 이어받아 오일팔 민주화운동, 육십 항쟁, 그리고 촛불혁명을 낳게 했던 민주화의 뿌리 역할을 수행했다고 평가하고 성숙한 민주주의 사회를 정의롭게 다음 세대의 꿈과 비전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세계와 동북아 평화포럼 장성민 이사장은 주제 발표에서 광주 삼일오 의거의 진정한 정신적 역사적 가치는 사일구, 오일팔 민주혁명과 그 뜻을 같이하여 이 땅의 위대한 자유화 민주혁명의 씨앗이 되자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주인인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헌법 정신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우선 저는 이런 점에서 삼일오 광주 삼일오 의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고 하는 헌법의 전문처럼 최초의 대한민국의 민주공화혁명이 바로 삼일오 광주 삼일오 의거였다. 우선 이렇게 저 나름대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광주 우남신안교회는 지난 시월 이십오일 설레읍 물댄동산에서 정성도가 참석한 가운데 성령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성령 집회의 강사로 나선 전병주 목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의롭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하며 담대하게 살 수 있다며 성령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우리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동안 지쳐있는 심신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성령 집회에서 성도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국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위해, 사이비 이단과 동성애 반대를 위해, 칠십 개 교회 건축과 칠십 쌍 선교사 파송을 위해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남신안교회 강성철 목사는 매년 일 회씩 갖는 행사이지만 올해는 더욱 뜻깊은 행사였다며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길거리 전도의 일환으로 부침개 전도를 하고 칠십 개 교회 건축과 칠십 쌍 선교사 파송을 비전으로 수고하고 헌신한 성도들의 심신을 위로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령 집회는 자연 속에서 가족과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을 나누며 새가족 성도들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뜻깊은 집회였습니다.
예장통합 광주 동노회 제이십사 기 가을 정기노회가 지난 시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광주 본향교회에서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란 주제로 개최하고 이성기 장로를 이십사 회기 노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십사 회기 신임 노회장 이성기 장로는 취임 인사를 통해 이십삼 년 전 광주노회에서 분립한 후 광주 동노회는 짧은 기간에 비약적인 부흥을 이루었다며 믿음의 선배들의 헌신과 기도와 사랑이 역사의 씨앗이 되어 오늘 우리 후배들이 그 열매를 맛보며 살아가고 있다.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땅에 세우신 대한예수교 장로회 동노회 제이십사 회기 노회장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맡겨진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여러 가지 여러모로 우리 임원들을 비롯해서 창비부장님들, 또 특별위원장님, 또 각 시찰장님들, 또 전노회장님들 이렇게 잘 협력해 주셔서 이십삼 회 이렇게 회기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헌신과 충성으로 또 다른 씨앗을 심어가자고 말했습니다. 정점수 전 노회장은 퇴임 인사말에서 동노회 모든 교회들은 나름대로 민족의 동반자가 되어 영적 부흥을 이루고 세상으로부터 존경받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해왔다며 이제 화평과 평안한 노회의 바탕 위에 이십사 회기를 잘 열어갈 수 있기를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이제 이어서 우리 이종학 목사입니다.
이십사 회기 가을 정기회에서는 목사 부노회장 후보 기호 일 이종학 목사, 기호 이 김영호 목사, 기호 삼 신은수 목사, 장로 부노회장 김용 장로가 후보로 나와 투표 결과 목사 부노회장에 김영호 목사, 장로 부노회장에는 김용 장로가 선출되었습니다.
부족한 저를 우리 학교 게시판에 따라 개척하시는 후배 목사님들 보면 신광교회 김용 장로입니다. 전능하신 이성기 장로님을 비롯해서 사랑하는 귀한 신임 아버지 임원들이 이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 앞
제칠십사 주년 경찰의 날 기념 감사예배가 광주경찰청 경목연합회 주최로 지난 시월 삼십일일 광주 겨자씨교회에서 개최되었습니다. 감사예배는 광주경찰청 경목연합회장 나종갑 목사가 파수꾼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장하연 광주지방경찰청장은 금년 한 해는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로 인해 경찰 모두가 오십여일간 비상근무 노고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장 청장은 예고 없이 닥친 교통사고 사망사고를 줄이기 위해 정경찰력을 투입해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하였습니다. 이날 감사예배에서 경찰선교연합회 회원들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란 곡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국악그룹 누리락이 주관한 누리락 발표회가 지난 이일 곡성 옥과미술관에서 있었습니다. 생활 속에서 음악을 마음껏 즐기고 만끽하자는 모토로 전남대학교 예술대학 동문들로 결성한 누리락은 이날 발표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발표회는 대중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편안한 국악곡들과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새로운 창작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작곡 겸 건반 박지아, 가야금 오찬미, 해금 김유라, 대금 김주희, 타악 이승훈, 노래 박은미, 공예품 전시 김성순, 매듭공예 전시 선정아 등이 출연한 이날 발표회는 천년학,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도라지, 우리 동상, 춘향가 중 사랑가 등을 대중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곡으로 발표했습니다.
발표회를 준비한 누리락 대표의 말입니다.
어, 저희 누리락이라는 팀은요, 생활 속에서 우리 국악을 즐겁게 만끽하자, 그러한 모토로 만든 단체이고요. 국악은 어렵고 지루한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또 즐겁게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곡이라는 어, 그거를 대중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든 그런 단체입니다.
공예품 전시를 준비한 김성순 은강 대표의 말입니다.
그동안 틈틈이 어, 손뜨개 작품과 또 가방, 덧신, 뭐 수세미, 또 의상 이런 것을 어, 작품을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어, 전도용품으로 사용하고 싶습니다. 어, 수세미 같은 걸 떠가지고 안 믿는 영혼들에게 전달해서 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 받고 싶습니다.
매듭공예 전시를 준비한 애플민트 선정아 대표의 말입니다.
어, 제가 만든 매듭 공예는요, 어, 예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하는 매듭과 현대적으로 만든 마크라메를 이용한 매듭 공예 전시를 했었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예전부터 아이가 막 태어나면 선물하는 것들이 오래오래 살으라고 매듭을 선물했습니다. 저희 매듭의 주제는 어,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는 가정의 화목을 위한 매듭으로 주제를 잡았고요.
우남신안교회 은강가야금 찬양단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 창단 후 처음으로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은강가야금 찬양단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국악 찬양곡은 민요풍으로 때로는 판소리와 창작, 국악, 가요 스타일 등으로 우리의 정서와 일치해 처음 접해도 친근하게 여겨집니다. 김수님 권사는 국악 찬양곡들이 널리 알려지고 불려져서 새로운 찬양 문화가 장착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성순 권사는 아쉬움이 남을 때도 만족스러울 때도 있지만 항상 저희가 먼저 은혜 받을 수 있음에 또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우남신안교회는 믿지 않은 가족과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한 취지로 오늘 십일월 십칠일 총동원 전도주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치모가 주관한 오치골 작은 문화제가 지난 시월 이십오일 하오치 공원에서 많은 주민의 참여한 가운데 성대히 열렸습니다. 이날 작은 문화제는 걸스만의 난타 공연, 시우트 합창단, 무명 태권도 시범, 머구지 아이들의 어린이 합창, 와이엠씨에이 합창단과 유도디아 청소년 합창단이 출연하여 주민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작은 문화제는 시화전, 아나바다 장터, 재활용 의류 판매, 푸드존, 먹거리 등 지역의 주민과 지역사회 보장협의회가 후원하여 민과 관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경진 의원의 말입니다.
에서 이렇게 멋진 시월의 가을날에 이렇게 좋은 음악 문화 행사가 개최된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게 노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한 주간도 저희 한국복음방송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고 아름다운 소식을 세계만방 지구촌 끝까지 전하고 특히 만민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